오늘 구로지역의 최태수 목사님 열린교회 인테리어 준비하며 잘 1차 준비를 마치고 귀한 식탁을 만수동에 와서 합니다. 베푸는 손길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넉넉함으로 도와주십시오.
아멘. 아멘.
내일 1차 공사 마무리 잘 되게 안전사고 없이 이루어지게 하옵소서.
아멘.
감사히 먹겠사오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
아멘.
네.
오늘 우리 일하고 난 뒤에 맛있게 먹을 겁니다. 자, 이거는 이제 목사님 만나 잡으시고.
와, 명태 매콤 자, 우리 한번 같이.
명태조림. 그래. 너무 아주 맛있게 보입니다.
네.
이렇게.
와.